토요일 아침 여러 일정이 있으실 텐데 번거롭게 일정을 잡아서 죄송하다는 말씀드립니다. 남양주을 지역위원회 교육위원 연수위원장 정훈조 인사드립니다. 동영상이랄 것보다 이제 피피티를 준비하면서 사진을 제가 다 갖고 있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이제 보시면 좀 빠지신 분들도 의원님들도 계시는데 송구하다는 말씀 드립니다. 뭐 열심히 찾아보려고 했는데 일단 제가 다 구하지 못해서 졸업생, 수료생 있는 분들로 구성을 했습니다. 아, 교육연수위원회가 뭘 하는지 열심히 찾아봤습니다. 그래서 당 페이지에서도 봤고, 아, 관련돼서 어떻게 하는지 다른 지역도 사례를 살펴봤습니다. 저희가 이제 어떤 일을 할 건지 나중에 소개하는 시간이 있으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만, 아, 교육연수위원회 에, 발대식에 이렇게 참석해 주신 아, 시도위원님들, 윤용수 사무국장님, 최현덕 부시장님, 우리 당원 여러분, 시민 여러분, 또 우리 학교 운영위원회에서 와주신 운영위원장님, 부위원장님 모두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